저는 당연히 1등 자리에 앉을 거예요.
깜짝이야. 글래디스? 글래디스?
역시
최근에? 신기하다.
좀 시크한데?
예.
내가
마지막으로 3대 2에서 딱 나오면 완전
완전 실력은 그래도 좋겠네. 그래등이자 되게 푹신푹신해 보여.
네, 궁금해요.
공개하게. 그 자리는 어떤 자리일까요?
대박. 장난 아니다. 와, 손.
아우. 응? 누구 생각나는데?
안녕하세요.
소희랑 닮았어.
입 모양이랑 눈이 닮았어.
얘네 포지션이 댄스야. 잘했으면 좋겠다.
김도아 연습생 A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다들 막 예쁘고 이런 거 많이 하니까.
하겠습니다. 조심히 내려오세요. 조심히.
애프터스쿨이신가? A등급 받으실 것 같아.
뭔가 무서운 점이 많았어요. 고민.